이 혈액순환이 되도록 펌프질은 누가 해주는 거예요? 심장이 해주는데, 어떤 사람이라도 심장은 낮에 뛰는 것보다도 밤에 잠잘 때는 훨씬 약하게 뜁니다. 누구든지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낮에는 심장박동이 활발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나마 혈액순환이 좀 됐는데, 누워서 잠잘 때 심장도 좀 쉬어야 되지 않겠어요? 그래서 심장박동이 현저하게 약해집니다. 그래서 이게 혈액순환이 좀 약해졌고, 혈관은 동맥경화증으로 좀 좁아졌고, 또 고기 많이 먹어서 피는 그나마 찐덕찐덕해서 잘 안 돌고, 낮에는 바듯이 돌렸지만 밤에 잠잘 때 이 심장박동이 약해지면서 자꾸 이 다리 근육 속에 보내주는 피가 부족해지면서 쥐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도록 만들어주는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은 이게 더 심해지겠죠. 피가 끈적끈적해졌으니. 그리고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가지고서 이 갑상선 호르몬이 좀 부족하게 나오는 사람들도 쥐가 훨씬 더 잘 나는 것을 보게 돼요. 또 척추가 문제가 있는 사람들, 척추가 협착증으로 주저앉았든지 디스크가 있든지 좌골신경통이 있든지, 그러면은 척추 뼈 쪽으로 해서 다리를 움직이도록 만들어주는 신경이 다 지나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척추